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웅기입니다. 오늘은 지난달 본격적인 국내 판매에 돌입한 기아 스포티지의 LPi 모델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구월 이십일 기준 전국 평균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천칠백삼십삼 원, 경유는 천팔백오십육 원, 엘피지는 천오십 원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유가가 한참 고공행진을 기록하던 지난 사월에 비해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전년 동월 대비 약 팔 퍼센트 인상된 수준입니다. 이를 연평균 유류비로 환산하면 매일 운전하지 않더라도 차량 운용에 적잖은 부담이 되는 게 현실인데요. 이 같은 유가 상승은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시기와 맞물려 좀처럼 내려오지 않을 분위기입니다. 이런 이유로 최근 상대적으로 저렴한 유류비의 LPG 모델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기아는 이를 반영하듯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가장 잘 팔리는 콤팩트 에스유브이 스포티지의 연식 변경과 함께 LPi 모델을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이번 새롭게 출시된 스포티지 LPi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최고 출력 백사십육 마력, 최대 토크 십구 점 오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는 스마트 스트림 엘 이 점 영 엔진을 탑재한 부분을 꼽을 수 있는데요. 여기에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복합연비 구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를 나타내고 있어 우수한 연료 효율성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가솔린과 디젤 대비 출력과 토크가 조금 부족하지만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주행감과 더 정숙한 실내, 그리고 무엇보다 기존 스포티지의 우아한 상품성을 LPi 모델에서도 고스란히 만날 수 있는 부분이 해당 모델의 가장 큰 장점으로 생각됩니다. 참고로 해당 모델의 판매 가격은 트림에 따라 이천오백삼십팔만 원에서 삼천이백팔십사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기아 스포티지의 경우 지난해 오 세대 완전 변경 모델로 출시되며 내외관 디자인에 대대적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간단하게 살펴보면 먼저 차체가 이전 세대에 비해 더욱 커졌는데요. 특히 전장과 휠베이스의 경우 각각 백칠십오 밀리미터, 팔십오 밀리미터 길어지며 현대차 투싼과 비교해도 전장이 이십 밀리미터 더 긴 여유로운 모습을 자랑합니다. 스포티지 외관 디자인은 전면부에서 입체적 패턴의 블랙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고 상단으로 크롬 액센트가 추가됐습니다. 여기에 좌우로 엘이디 헤드램프를 연결해 차량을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발휘하고 하단 그릴 디자인과 촘촘하게 박힌 램프로 한눈에도 개성 강한 외모를 자랑합니다. 또 측면은 크롬 벨트 라인으로 역동성을 강조하고 후면은 스포티하고 와이드한 숄더에 좌우로 연결된 수평형 가니쉬와 날렵한 리어 램프를 통해 심플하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실내는 panoramic curved로 묶인 두 개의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부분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요. 여기에 센터 콘솔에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공조 기능을 통합 조작하는 터치 방식 스위치가 도입되어 사용감과 디자인 면에서 만족감을 전달합니다. 또 송풍구와 도어 핸들은 Y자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제작된 부분이 이색적이고, 실내 소재는 플라스틱보다 소프트한 느낌을 강조한 것들로 바뀌며 고급감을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특히 디지털 장비가 점점 많이 탑재되며 변화된 기아 브랜드 정체성이 반영된 모습인데요. 변속기 또한 피아노 블랙 소재로 마감된 전자식 다이얼 변속기가 자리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스포티지 내외관을 살펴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가솔린과 디젤, 하이브리드 모델과 구분되는 스포티지 이 점 영 lpi 모델의 주행 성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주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차 상태에서 예, 시동을 걸면 약간의 인터벌이 있죠. 이게 시승차의 문제인지 아니면 스포티지의 lpi 모델의 고질적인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여느 모델들과 비교를 해서, 어, lpg 모델 치고는 시동이 좀 늦게 걸리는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도심 주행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고 정숙한 실내를 만날 수 있고요. 어, 이는 뭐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큐엠식스 lpi 모델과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스포티지 라인업에서 디젤, 휘발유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과 비교를 하면 수치적으로도 토크나 어, 출력이 좀 떨어지죠. 부족하죠. 그런 부분은 이제 실제 주행에서도 여실히 증명이 되고요. 일단 스마트 모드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스마트 주행에서는 웬만해서는, 어, 엔진 알피엠이 천오백 알피엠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 굉장히 정숙한 주행 질감을 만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이 스포티지 lpi 모델도 동일하지만 스포티지 하면 이제 동급 경쟁 모델 대비 다양한 주행 편의 및 안전사양이 탑재된 부분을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이 해당 모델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엔진만 제외하면 뭐 일반 스포티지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이고요. 다만 이 주행 모드에 따른 변별력은 살짝 좀 아쉬운 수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여느 도심 주행 코스에선 많이 보셨을 테니까 오늘은, 어, 좀 해당 모델의 컨셉과는 살짝 좀 다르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스포츠 모드를 통해 스포티지의 예, 조금 하드한 주행 성능을 경험해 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로 uphill 위주로 예, lpi 모델이 어느 정도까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하면 음, 다른 모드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알피엠을 한 이천, 이천 알피엠 이상을 사용해 가면서 어, 굉장히 좀 스포티한, 스포티지라는 이름처럼 걸맞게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띠게 되는데요. 요런 언덕길에서는 살짝 이제 조금, 어, 디젤이나 가솔린 그리고 하이브리드 사양에 비해서는 살짝 좀 출력에 대한 아쉬움이 느껴지는 세팅이긴 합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운전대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서 에이다스 시스템도 활성화할 수 있고요. 앞차와, 앞차와의 뭐 거리나 좌우측 차선을 유지해주는 그런 것들을 그래픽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약간 이제 오늘은 북악 스카이웨이 코스에서 한번 요 스포티지 lpi 모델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순발력을 발휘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뭐 가속 성능 면에서는 아, 아무래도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디젤이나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에 비해서도 살짝 조금, 어, 페달에 대한 순발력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제 뭐 경쟁 모델 대비, 경쟁 모델과 비교하면은 뭐 그래도 좀 스포티한 수준을 나타내고 있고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변속기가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있습니다. 엘피아이의 연료 특성상 뭐 지금 수치적으로도 토크나 출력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굳이, 어, 고단 변속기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어, 지금은 예, 육 단 변속기가 맞물려 있고요. 이 변속기는 뭐 저속에서나 예, 중고속까지는 예, 꽤 효율성 높은 효율적인 세팅 구성을 갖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커브길에서 예, 가속 페달에 대한 반응이 살짝 요 변속기가 즉각적인 느낌은 아니에요, 확실히.
조금 이제 한 반템포 정도 느린 그런 느낌을 전달하긴 하지만, 예, 달리기 성능에서는 뭐 그렇게 아쉽지 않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 요런 가속 방지턱에서는 예, 살짝은 좀 하드한 세팅, 어, 가솔린이나 디젤, 하이브리드 라인업의 여느 스포티지와 거의 유사한, 어, 서스펜션 세팅을 갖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커브길에서는 꽤 운전대의 민감도도 잘 갖춰져 있는 모습이고요. 제동 성능도 나름 만족스러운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스마트 모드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스마트 모드에서는 엔진 알피엠이 지금 보시면 천오백 알피엠을 가리키면서 앞서 스포츠 모드보다는 토크가 약간 부족하게 느껴지지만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는 세팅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uphill을 도전을 할 거니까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우측 깜빡이를 켜게 되면 이쪽 앞쪽 디지털 계기판 클러스터에 예, 후측방의 사각지대를 보여주는 기능도 작동하고요. 예, 어, 삼천 알피엠 쭉 넘어가면서 예, 지금 언덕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살짝 확실히 뭐 이 lpi 모델의 특성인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음, 깜짝이야, 씨. 확실히 이 lpi 모델의 특성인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역동적인 느낌의 달리기 성능보다는 확실히 조금 안정적인, 예, 부드럽게 치고 올라가는 듯한 느낌의 주행 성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코너에서의 운전대의 조향감은 꽤 만족스러운 수준을 나타내고 있고요. 알피엠 올라가는 것과 비교해서는 그렇게 속도감이 나지는 않는 느낌이네요. lpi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휘발유나 디젤 사양의 스포티지와 비교하면 이 트렁크 공간이 조금 줄어듭니다. 트렁크 쪽에, 어, 이제 가스통이 들어가면서 트렁크가 살짝 좀 높아졌어요. 그런 부분을 제외하면은 실내외 디자인에서는 일반 스포티지와 크게 다르지 않은 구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그래도 예, 주행 질감에서 나름의 예, 날카로운 모습을 나타내려고 하고 있다라고 여겨지네요. 무엇보다 이 운전대의 무게감과 조향감이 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언덕길을 조금 올라갈 때 살짝 조금 변속이, 변속에 대한 직격감이 조금 떨어지는 구성을 보일 때가 있긴 하지만 그런 부분을 제외하면 수치적으로 보여지는 것보다는 나름의 조금 스포티한 성향을 볼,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여기 이런 언덕길에서 스마트 모드로 한번 주행을 해볼까요? 얼마나 스마트하게 움직이는지. 아, 확실히 스마트 모드는 가속 페달 조금 깊게 밟아도 생각보다 차가 안 나가는 느낌을 전달하네요. 살짝 좀 답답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주행 모드가 스포츠 모드를 제외하면 에코, 노멀, 스마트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요. 사실상 에코, 노멀, 스마트 모드 요 세 가지가 큰 변별력을 갖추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기아 스포티지 lpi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웅기였습니다.